한 마을에 음악을 아주 좋아하는 세 친구가 살았어요. 그들은 피아노를 잘 치는 엘리제, 기타를 잘 치는 모차르트, 그리고 바이올린을 잘 켜는 바흐였어요. 어느 날 이 친구들은 함께 모여 멋진 음악을 연주하기로 했어요. 엘리제는 엘리제를 위하여를 연주하고 모차르트는 작은 별 변주곡을 연주했어요. 바흐는 지선상의 아리아를 연주했죠. 그들은 모두 사분의 사박자 음악을 연주했는데 이 박자는 아주 규칙적이고 편안해서 듣기 좋았어요. 연주가 끝나고 세 친구는 한국의 동요를 부르기로 했어요. 첫 번째 노래는 곰 세 마리였어요. 그들은 곰 가족처럼 서로를 소개하며 노래를 불렀어요. 두 번째는 반달이었는데 달이 빛나는 밤하늘을 상상하며 아름답게 불렀어요. 세 번째는 예쁜 아기 곰이었고 마지막으로 나비야, 나비야를 부르며 춤을 췄어요. 마을 사람들은 세 친구의 연주와 노래를 듣고 아주 기뻐했어요. 모두가 함께 박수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. 세 친구는 그날의 공연이 너무 행복했고 앞으로도 자주 모여서 연주하고 노래 부르기로 약속했어요. 이렇게 세 친구는 음악과 동요로 가득 찬 행복한 마을을 만들었답니다.